안녕하세요. 네, 저는요, 이번에는 무엇이죠? 오늘의 게임은 바로 두둔둔 두둔둔 거대한 장벽 앞에 놓여져서 지금 여기에서 지금 아무튼 장벽전쟁이라는 아주 재미있을 만한 게임입니다. 이 게임을 간단하게 설명하자면요, 첫 번째 거 이거는 칼이에요. 상대방과 싸우는 거고, 두 번째 거 이거는 삽인데요. 삽으로 팔 수 있습니다. 이거 파는 걸 이용해서 이렇게 길을 만들어서 상대방한테 갈 수도 있고, 상대방이 오지 못하게 이렇게 굴을 만들어서 상대방을 떨어뜨릴 수도 있죠. 그리고 이렇게 해서 상대방은 올 수 없, 이렇게 계단처럼 길을 만들어 놓으면은 우리는 갈 수 있지만 상대방은 여기로 못 오는 그런 길을 만들 수도 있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거 이거는요, 블럭을 쌓는 건데 10번만 이용할 수 있어요. 이렇게 블럭이 쌓아지죠. 이렇게 해서 집의 통로를 막는다든지 할 수 있죠. 그래서 오지 못하게 막는다든지 하는 뭐 그런 역할을 해줍니다, 얘가. 네, 뭐 그래요. 네. 여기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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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주는 거지. 끝내주지 않아, 뭔가? 이렇게 해서 한번 이제 해보도록 할게요. 가자. 다음 영상에서는 배드워즈도 해볼 건데, 일단 여기 빨강팀인데 우리 파랑팀도 좀 있네요. 여기 빨강팀 저기에 들어가면 죽어요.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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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여기 지금 사람들이 없네, 별로. 그래서 여기 땅속에다가 집을 만들 수도 있죠. 아니면 저기에다가 벽을 뚫어가지고 집을 만들든지 여러 가지 방법도 있습니다. 가자! 응, 아으, 미안하지만 미안하지 않습니다. 미안하지만 미안하지 않다는 건 미안하지만 미안하지 않다는 뜻으로 미안하지만 미안이, 아, 미안이? 아무튼, 아, 네, 응? 어? 아, 아, 어? 어. 네. 아무튼, 네. 핫차차차차차차, 오케이! 이겼다. 칼싸움을 너무 못하네. 난 잘하는데. 크쿠쿠쿠쿠쿠쿠. 돌고! 아! <laughs> 네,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제가 만들어둔 게 이제 이번에 한번 집도 좀 만들어본 것도 괜찮은 것 같네요. 저는 여기 위에다가 집을 좀 만들어 볼게요. 아무도 모르게 나만의 통로를 만드는 거야. 비밀 통로를 만들어서 여기에다가 집을 올라가서 집을 짓는 거야. 딱 올라가야 돼, 좀. 올라가서 이건 약간 친구한테 전수받은 방법. 이렇게 하면 눈에 안 띄고 다른 사람들이 들어오지 않고 다른 사람들이 집을 만드는 데 방해하지 않게 잘 들켜도 들킬 확률이 낮아지게 할 수 있는 집이라고 해서 아까 저기 막으면 된다고 하지 않았나요? 막아서 가끔씩 튕겨나갈 때가 있더라고요. 좋죠. 경치를 바라보는 곳. 이것도 친구의 방법입니다. 하나의 친구의 방법이죠. 어우, 예. 경치가 아주 좋죠? 이게 바로 땅의 경치와 뭐야, 저기 아까 애들이 있었는데. 뭐야. 헛차차차차. 아, 뭐해. 아, 내 집에. 아, 손대지 마, 내 집에. 아, 진짜. 처치했고요. 여기로 가면은 갈 수 있는 빨강색으로 가는 길도 만들어 볼게요. 따라라라란 딴 따라라라란 딴 따라라라라라라. 차차차차 좋았어. 거의 다 만든 것 같죠? 여기로 가면 이제 빨강팀으로 갈 수 있는 통로를 거의 다 만들었습니다. 빨강팀이 보입니다. 이제 여기로 가면 빨강팀한테 딱 갈 수 있는 그런 통로도 만들어 놨고요. 방도 좀 만들어 봐야겠다. 방이 여기가 이제 첫 번째 방입니다. 아늑하죠? 네, 아주 아늑해요. 좀 이게 파놓고 들어간 다음에 여기서부터 방을 만들어야겠다. 이래 약간 좀 보안성이 있지 않을까? 혹시 모르니까 아까 그 사람이 다시 들어왔을 수도 있어. 여기가 이제 널찍한 거실, 여기가 이제 땅 보는데 아까 그 사람 어떻게 됐지? 포기한 것 같네요. 이렇게 길을 만들었습니다. 빨강 팀으로 가볼까요? 쳐들어갑니다. 여기지. 여기인 것 같아요. 이 방도 두 개 있고 널찍하죠? 은근 내부가 좋아요, 시스템이. 이때다 애들을 딱딱딱딱 해가지고 이때다 하면서 애들을 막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 할 수도 있죠. 거의 파란 팀으로 가려고 해? 어쩔 수 없지. 근데 우리 팀이 죽을 것 같아. 우리 팀이 죽을 수 없지. 핫차차차 오케이. 핫차차차 오케이, 좋았어. 나 벌써 3명을 킬했어. 나 킬했어. 좋은데. 차차차차차차차차. 아. 뭐 그럴 수도 있어요. 네. 원래 요런 게임이기 때문에. 아, 좋다. 아, 다시 제가 만든 집으로 가볼게요. 어디 있죠? 저기. 아! 네, 이렇게 한 번씩 서버가 점검된다는 사실 아셨죠? 그럼 전 가겠습니다. 안녕!